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갈라디아서 1장 1절에서 14절까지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1장은 총 8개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인사하는 소개하는 부분, 두 번째는 참 복음으로부터의 이탈, 즉 다른 복음은 없다는 걸 설명하는 부분, 세 번째는 바울 사도가 전한 복음의 근거, 그 근거는 하나님의 계시다는 것, 네 번째는 바울 사도의 회심 이전의 상태, 다섯 번째 바울 사도의 사도된 근거가 무엇인지, 또 여섯 번째는 바울 사도의 회심 후의 활동으로 하나님의 계시로 사도임을 변증하는 부분, 일곱 번째로 바울 사도 변증의 진실함을 호소하는 부분, 그리고 여덟 번째 수리아와 길리기아 지방에서의 사역과 결실에 대한 부분, 총 8부분으로 나눠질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 1번부터 5번까지, 즉 소개하는 부분부터 바울 사도의 사도된 근거 1절부터 14절까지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인사 부분 1절에서 5절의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함께 있는 모든 형제와 더불어 갈라디아 여러 교회들에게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영광이 그에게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바울 사도는 갈라디아에 있는 여러 교회들에 있는 개종한 일부 유대 율법주의 유대인들로부터 바울 사도의 사도 직분이 공인되지 않은 것이라고 공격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것에 대하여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에 있는 여러 교회 성도들에게 자신이 사도 직분을 갖게 된 경우에 대하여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즉 바울 사도는 자신에게 사도 직분을 부여한 것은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바울 사도와 함께 있는 모든 형제들과 함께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평강과 은혜가 있기를 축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바울 사도는 하나님을 우리, 즉 우리 하나님 아버지라고 이렇게 호칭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 호칭하고 있습니다. 곧 하나님은 성도들의 아버지이시고 예수 그리스도는 주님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가 이 세상에 존재하면서 신실하고 진실되게 하나님을 섬기는 데는 교회 자체로서는 해결하지 못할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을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교회가 혼란스러워지기도 하고 병들어 건강하지 못한 상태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교회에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과 강건함으로 유지되고 부흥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교회들에게 주어지는 은혜와 평강은 교회의 육신적, 정신적 노력으로 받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은혜와 평강은 오직 믿음과 신앙 안에서 아무런 조건 없이 주어지는 하나님의 선물인 것입니다. 그리고 곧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강은 전적으로 영적인 선물입니다. 그리고 그 영적인 선물이 교회에 현실적으로 발현되는 것은 성령의 능력으로 되어지는 것입니다. 정리해보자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은 첫째로 교회들의 신실하고 진실한 믿음과 신앙을 전제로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영적인 선물이 현실, 곧 육적으로 체화되기 위해서는 교회가 성령으로 충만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편지에서 갈라디아 교회들이 그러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실 것을 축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편지의 서두에서 그리스도가 어떠한 분이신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곧 그리스도는 우리의 죄를 대속해 주시기 위해 자기의 몸을 대속물로 주신 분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의 대속물이 되어 주신 것은 우리를 이 악한 세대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함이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그리스도의 사역은 그리스도 스스로가 계획하고 실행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한 것이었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그 하나님, 곧 그리스도께 세세토록 영광이 있으시기를 아멘으로 선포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 아버지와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 우리 죄의 대속물이 되신 주님 예수 그리스도는 영원토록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한 분이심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은 두 번째 부분인 참 복음으로부터의 이탈, 곧 다른 복음은 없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6절에서 10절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우리나 혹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가 전에 말하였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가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아멘. 바울 사도는 왜 이 편지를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보내는지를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갈라디아 교회들이 바울 사도 일행이 그들에게 전해준 복음 외에 잘못된 다른 복음을 믿고 있다는 것을 지적해 주기 위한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올바른 복음을 버리고 다른 복음을 따라가는 갈라디아 교회들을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즉 바울 사도는 갈라디아 교회들이 그들을 죄로부터 구원해 주시기 위해 그분의 독생자를 대속물로 삼으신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는 것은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라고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갈라디아 교회들의 행위는 바울 사도에게는 참으로 이해할 수가 없는 이상한 행위였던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람들의 죄의 대속물이 되어 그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영생을 얻게 되었다는 것, 곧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죄를 대속해 줄 수 없다는 그 복음 외에 어떠한 다른 복음도 없다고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어떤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한다면 그것은 성도들을 혼란시키게 하려는 악한 의도가 있는 것이라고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즉 그러한 잘못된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참 복음을 변질시키게 된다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천사를 포함하여 자신들 중에 바울 사도 일행이 전하지 않은 잘못된 복음을 전하는 자들을 저주하였습니다. 바울 사도는 갈라디아 교회들의 성도들에게 이전에도 이러한 것을 가르쳤었습니다. 즉 누구든지 바울 사도가 전해준 복음 위에 다른 복음을 전한 자가 있으면 그 자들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사도 바울이 다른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을 저주하게 되면 그 사람들은 바울 사도를 적대시하여 핍박을 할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즉 사도 바울이 다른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을 적대시하지 않으면 그들은 사도 바울에 대한 적대감을 갖지 않았을 것입니다. 즉 바울 사도는 핍박과 박해를 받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 사도는 그것에 대하여 단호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즉 그들과 대적하는 관계가 될지언정 잘못된 복음을 전하는 그들과 타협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다 라는 말로 자신의 신앙의 결단을 표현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 세 번째 부분은 바울 사도가 전한 복음의 근거, 즉 하나님의 계시에 의한 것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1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니라. 이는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라. 아멘. 바울 사도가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복음은 사도들로부터 가르침을 받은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계시받은 것이라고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17절에서 20절까지 이 부분에 대해서 그 이유를 잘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17절에서 20절에서 다시 한번 여러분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네 번째 부분으로 바울 사도의 회심 이전의 상태에 대한 기록입니다. 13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내가 이전에 유대교에 있을 때에 행한 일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하나님의 교회를 심히 박해하여 멸하고 내가 내 동족 중 여러 연갑자보다 유대교를 지나치게 믿어 내 조상의 전통에 대하여 더욱 열심히 있었으나. 아멘.
바울 사도가 회심 이전 유대교 신자였을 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어떠한 언행을 하였는지를 자신이 스스로 고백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하나님의 교회, 곧 예수 그리스도 믿는 자들을 심히 박해하고 멸하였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7장 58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었습니다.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사도행전 8장 1절과 3절에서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사울이 교회를 진멸할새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사도행전 9장 1절에서 2절 말씀에서도 이렇게 사울의 행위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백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누구보다도 철저한 유대교 신자로서 완벽한 율법주의자였습니다. 고린도후서 11장 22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었습니다. 그들이 히브리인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이스라엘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아브라함의 후손이냐? 나도 그러하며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3장 4절에서 6절에서도 사도 바울은 스스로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하며 만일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할 것이 있는 줄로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러하니라. 내가 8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핍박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바울 사도는 이렇게 자신에 대해서 분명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기 이전에 어떤 상태였는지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다섯 번째 부분입니다. 바울 사도의 사도된 근거에 대해서 바울 사도 스스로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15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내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그의 은혜로 나를 부르시니가 그의 아들을 이방에 전하기 위하여 그를 내 속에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셨을 때에. 아멘.
바울 사도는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복음을 이방에 전하기 위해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되어 출생되었고 그 소명을 감당하도록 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은혜로 그를 부르셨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부르심의 징표로 하나님께서 기쁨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속에 나타나도록 해 주셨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9장 3절에서 16절에는 이 말씀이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